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종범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도 재밌는 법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pendente lite living expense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는데요. 어, pendente lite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얘기를 좀 할 필요가 있는데, 어, pendente lite는 어, 임시 생활비를 뜻합니다. 아, 이 pendente lite라고 하는 것은 라틴 말로서 소송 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계류 중이라고 하는 뜻이죠. 어, 어려운 말로 계류 중이라고 그러는데, 어, 계류라고 하는 것이 그 예전에 어, 쓰던 그런 말 중에 하나인데, 어, 나루터에 배가 있지 않습니까? 배가 있는데 이제 배가 떠나지 않고 선착장 또는 뭐 나루터에 이렇게 묶여 있는 상태, 그런 것을 보고 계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류, 소송이 계류 중이라 그러면 아직까지 소송이 진행 중이란 얘기죠. 그럼 소송이 진행 중인데 왜 임시 생활비가 필요한가? 아, 앞전에서도 좀 말씀드렸는데 다른 슬라, 아, 비디오에서 임시생활비는 필요합니다. 아, 왜냐하면은 어, 이혼 소송을 하다 보면은 그 소송 기간이 상당히 긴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한 일 년, 어, 또 길면 한 일 년 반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하면 한 이 년까지 가는 경우도 있는데, 여하튼 뭐 일 년이 되었던, 어, 그 이하가 되었던 또 그 이상이 되었던 상당한 기간입니다. 아, 특히 여자가 예를 들어서 그 돈을 안 벌고 있다. 이제까지는 집에서 어, 이제 가정 일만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이혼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남편이 바람을 폈다든가 와서 폭력을 했다든가 하면 더 이상 못 참겠다. 그래서 어, 이혼을 해야 되겠는데 여자는 돈이 없어. 남자가 이제까지 돈을 벌어오면 다 자기가 가져가고 여자한테는 생활비만 조금씩 줬던 거예요. 그러면 이런 사람은 혼자 살 길이 없는 거야. 그렇죠? 어, 그럴 경우를 어, 생각을 해서 임시 생활비 pendente lite를 주는 겁니다. 전체로 이야기하면 pendente lite living expenses. 그러니까 이제 living이라고 하는 건 이제 살아가는 데 필요하다. expense는 어떤 뭐 비용이라는 뜻인데 어떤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임시 생활비를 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자가 앞으로 일 년이 되었던 이 년이 되었던 뭐 어떤 한 특정 기간, 일정 기간 동안에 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그게 공평하죠. 그렇죠? 남자는 돈이 많고 여자는 돈이 적고 어, 그런 경우에 그러면 뭐 남자는 마음대로 하고 여자는 그동안 고생만 하는 겁니까? 그렇진 않다 이거지. 어, 그럴 경우는 남자에게 어, 당신은 돈을 많이 벌고 있으니까 어, 임시생활비를 좀 줘라. 여자에게. 그렇게 어, 이 법원에서 명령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임시생활비라고 하는 것이 생활비만 포함한 건 아닙니다. 또 그 양육비도 있죠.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들이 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엄마랑 같이 살아야 된다. 그러면 누군가의 양육비를 줘야 되겠지. 이 소송이 다 끝나고서 끝난 시점에서 주기 기다리다, 주길 기다리다가는 뭐 아이들이 형편없는 그런 어, 삶을 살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아이들은 뭐 잘못을 한 게 없지 않습니까? 어, 애들이 무슨 잘못을 했어? 그렇죠? 어른들이 서로 마음이 안 맞아갖고서 이혼을 하는데 애들에게 양육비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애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의료보험도 들어줘야 되는 거고 daycare가 필요한 daycare도 가져야 되는 거고, 그건 돈을 누가 낼 거냐? 물론 이제 돈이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에게 줘야겠죠. 그것이 공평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리고 어, 이 임시 생활비에 포함되는 것이 예, 바로 변호사비가 있습니다. 아, 변호사비가 소송을 하다 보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아, 이혼 변호사는 아, 적게 뭐 좀 싸다. 아, 그럴 경우는 시간당으로 한 이백오십 불, 좀 비싸면 한 팔백 불에서 천이백 불까지 가는 것까지 받습니다. 천이백 불 시간당, 그건 뭐 정말 돈 많은 사람들이 돈잔치를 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고, 대체적으로 어, 이혼 변호사는 시간당 한 삼백 불에서 사백 불 정도를 받습니다. 아, 삼백 불에서 사백 불 정도 어, 변호사비가 들어가는데, 어, 재판이 끝날 때까지 뭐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는 거죠. 몇 수십 시간이 들어갈지, 몇백 시간이, 몇백 시간이 어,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경우에는 재산이 없는 아내는 그럼 어떻게 어, 이혼을, 어, 소송을 진행을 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소송이 최종 재판까지 가기 전에도 임시생활비가 필요한 것이고 변호사비도 필요한 거예요. 어, 그러한 필요한 변호사비를 법원에서 내라고 명령을 하는 거죠. 당신이, 어, 뭐 예를 들어서 남편이 이제 더 재력가다 그러면 당신이 이 재판이 끝날 때까지 여자의 변호사비도 물어줘야 된다. 아, 그러한 명령을 내리는 거죠. 물론 이제 남자 입장에서는 억울하겠지. 아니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다고, 아니 뭐 생활비 줘, 뭐, 어, 양육비 줘, 변호사비까지 내줘, 뭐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아, 그게 법입니다. 아, 그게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어느 정도, 어, 이 형평성 있게 공평하게 싸울 수 있도록 해준다는 얘기죠. 아, 물론 이제 가끔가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사실은 여자가 바람을 폈어. 아, 그런데 여자는 뭐 경제 능력이 안 되는데도 여하튼간에 남자가 나가서 일을 하는 동안에 여자가 나가서 바람을 피고, 아, 가정 파탄을 일으켜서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런데 어, 여자가 수입이 없다는 이유로 뭐 pendente lite living expense를 남자가 전부 다 줘야 된다. 남자가 생활비도 줘야 되고, 뭐, 어, 양육비도 줘야 되고, 변호사비도 줘야 되고, 미치지. 아, 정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씩, 어, 뭐 흔히 있는 경우는 아닌데 정말 이 잘못은 여자가 다 했는데 남자가 다 뒤집어 쓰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거는 좀 공평하지가 못하죠. 하지만은, 어, 이런 경우에는, 음, 재판, 최종 재판에서 어, 재산 분할이라든가 그 외 다른 부분에서 판사가 조정을 좀 해줍니다. 아, 그러니까 남자가 야, 너 참 불쌍하다. 어? 이 여자가 바람 피워갖고서 어, 이혼을 하게 됐는데 게임비까지 다 물어줬지 않느냐 이제까지. 그러면 내가 좀 신경을 써주겠다. 그렇게 해서 형평성이 어, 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하튼 판사 입장에서는 무엇이 되었든 어, 공평하게 어, 그러한 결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공평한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과정이 어느 정도 공평해야겠죠. 어, 그러니까 보통 예를 들어서 여자가 바람을 피고 남자가 이혼을 원했는데 그렇다 그래갖고 여자는 뭐 이, 천사가 되겠습니까? 여자도 할 말이 있지. 처녀가 애를 낳아도 할 말이 있다는데 에, 여자도 할 말이 있어요. 아무리 바람 피다가 그렇게 됐다 그래도 뭐 남편이 나를 때렸다는가, 뭐 자기는 뭐 바람 안 피냐, 당신도 바람 피는데 왜 나는 바람 못 피느냐, 뭐 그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당신이 평소에 집에 좀 들어와 봤어 봐라. 열두 시간 넘어야 맨날 밤에 들어오는데 이게 뭐 사람 코빼기도 보기 힘들고 내가 어떻게 사느냐, 성녀도 아니고 뭐 그런 뭐 이런 잡다한 하여튼 집안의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겠죠. 아, 그게 바로 소송입니다. 그리고 이혼 소송이라고 하는 게 그런 식으로 보통 많이 진행이 되죠. 자, 그러면 임시생활비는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아, 슬라이드가 내가, 제가 좀 아, 늦게 나왔는데, 여하튼, 아, 임시생활비는 생활비, 양육비, 변호사비 그렇게 세 가지를 따지게 되어 있고요. 임시생활비는 어떻게 아, 결, 어, 결정을 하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임시생활비는 아, 이제 버지니아 법에 따라서 우선 제가 예를 드는데, 미성년 자녀가 있는지 없는지, 예, 이에 따라서 계산이 달라요. 물론 당연, 당연히 다를, 다를 수밖에 없지. 미성년 자녀가 있는데, 에, 뭐 생활비, 여자 생활비만 많이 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런데 미성년 자녀가 없는 경우에는 조금 더 줘야겠지. 어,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계산을 하는데, 어, 계산을 하는 방식이 있긴 있습니다. 그 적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가장 잘 알려진 것은 버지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오십팔이라고 합니다. 팔십팔 그래갖고서 좀 어, 발음이 좀 이상하죠? 이십팔, 오십팔인데 이것은 퍼센테이지를 뜻합니다. 이십팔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를 뜻하는데, 아, 요거 좀 지워놓고 할까요? 아, 봅시다. 이십팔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인데 그거는 무엇을 뜻하느냐? 아, 이 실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남편의 수입이 육천 불이다. 그리고 아내는 수입이 없다. 그렇죠. 이제까지 뭐 집에 계셨던 분이고 남편은 나가서 일을 했던 사람이다. 그럴 경우는 육천 불 하고 뭐 영 불, 뭐 돈이 없으니까 둘 중에 하나가 결정이 되겠죠. 얼마를 줄 것이냐, 얼마를 줘야 공평할 것인가. 그것이 바로 이십팔, 오십팔입니다. 미성년 자녀들이 있는 경우는 이십팔, 오십팔을 적용을 하는데 남편의 월급의 이십팔 퍼센트, 아내의 월급의 오십팔 퍼센트를 적용을 합니다. 계산을 하는데, 물론 이제 아내는 오십팔 퍼센트가 됐든 백 퍼센트가 됐든 갖고 있는 돈이 없으면 무조건 영이죠. 그러면 남편이 이십팔 퍼센트가 천육백팔십 불이 됩니다. 계산을 해보시면 나중에 계산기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런 경우에는 남편은 아내에게 천육백팔십 불을 한 달에, 한 달에 매월 천육백팔십 불을 지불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생활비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어, 결과적으로 남자는 사천 불 조금 넘게 수입, 어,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고, 여자는 천육백팔십 불을 가지고, 어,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여전히 뭐 여자는 좀 손해가, 아, 막심한 편이죠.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양육비가 또 나옵니다. 양육비가 추가로, 아, 남자 주머니에서 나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큰 편차는 없어요. 남자가 갖고 있는 돈하고 여자가 갖고 있는 돈은. 물론 이제 양육비는 나중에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 아이들이 몇 명이냐, 남자의 수입이 얼마냐, 여자의 수입이 얼마냐, 아, 이 중에서 뭐 임시위자료, 임시생활비를 얼마나 주느냐에 따라서, 아, 그 액수가 바뀝니다. 이 이십팔, 오십팔을 추가로 한 번 더 적용을 해보는데, 이번에는 여자가 수입이 있다. 뭐 여기서 뭐 여자가 늘 뭐 남자보다 수입이 적은 건 아닙니다. 이 남편, 아내 뭐 요것을 바꿀 수도 있어요. 이 아내가 물론 뭐 한 달에 만 불, 이만 불 벌 수 있고, 남편은 천 불, 이천 불 아니면 뭐 몇천 불, 뭐 몸이 아파갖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주 낮은 금액이 될 수 있는데, 하여튼 뭐 남편, 뭐 아내, 여자, 남자 이 구분을 한 것은 뭐 통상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구분을 한 것이고, 예외는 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더 수입이 많고 남편이 적고 그런 경우는 아내가 남편에게 돈을 주어야겠죠. 여하튼 이십팔, 오십팔 적용 사례를 볼 때 남편이 육천 불 월, 아내가 월 삼천 불이다. 그런 경우에는 남편의 이십팔 퍼센트는 천육백팔십 불이죠. 아내의 오십팔 퍼센트는 천칠백사십 불. 이런 경우에 남편은 아내에게 지불을 하지 않습니다. 아, 돈을 전혀 안 주는 경우죠. 어, 그러니까 아내의 수입이 남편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만 되면은 그때부터는 아, 남편은 대체적으로, 어, 줄 이유가 없습니다. 생활비를. 물론, 어, 양육비는 줘야겠죠. 자녀가 있으니까. 여전히 이것은 이십팔, 오십팔은 이제 자녀가 있는 경우를 뜻하고요. 그러면은 자녀가 없는 경우, 미성년 자녀가, 제가 이제 뭐 자녀, 자녀 그러니까 이것은 미성년 자녀를 뜻합니다. 아, 성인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역시, 어, 어, 미성년 자녀가 없는 경우와 똑같게, 아, 그렇게 판단을 하겠죠. 그래서 뭐 황혼 이혼, 이혼이라든가 아니면 여하튼 뭐 이십 년, 삼십 년 상당한 기간이 지나고서 이혼하는 분들은 아, 미성년 자녀가 없겠죠. 그런 경우에는 바로 이 경우가 적용이 되는데, 아, 이런 경우에는 삼십, 오십이라고 합니다. 아, 삼십, 오십을 적용을 하는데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아, 뜻하는 것인데, 역시 아, 실예를 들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역시 앞, 앞전에 말씀드렸던 남편이 육천 불이다. 아내가 아, 전혀 돈이 없다. 그런 경우 남편의 삼십 퍼센트는 천팔백 불이 되죠. 아내는 빵, 뭐 영이죠. 어, 그럴 경우는 남편이 아내에게 천팔백 불을 지불을 합니다. 아, 추가적으로 자녀에 대한 양육비가 없으니까 요, 여기 끝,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남편은 아내에게 천팔백 불을 줘서 아내의 월 수입은 이제 천팔백 불이 되는 거고 남편은 월 수입이 사천이백 불이 되는 것이죠. 여전히 남자가 더 수입이 많죠. 어, 따져보면은. 아, 하지만 아, 이 정도에서 어, 예를 들어서 뭐 아, 그런 명령을 내릴 수도 있어요. 뭐 남편은 아내의 아, 뭐 집, 아내가 사는 집에 모기지를 내줘라. 아니면 그 외에 뭐 다른 어, 어떤 그 비용을 더 내줘라. 뭐 그런 것을 어, 요구할 수도 있고 판사가 상황에 따라서 어, 명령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내가 아, 몸이 불편하다, 아, 병이 들었다. 뭐 그러면은 병원비도 더 나올 것이고 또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어디 따로 나가서 살 수도 없고 그런 경우에는 아내는 이제까지 부부가 함께 살던 아, 그곳에서 거주를 하고 어, 남편은 아내에게 한 달에 천팔백 불 주고 아울러서 병원비 그리고 아울러서 렌트비 정도를 지불해라. 뭐 그런 식으로도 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결과가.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어, 어느 정도의 이 형평성, 공평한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려고 법원에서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뭐 삼십 대 오십이니 뭐 이십팔 대 오십팔이니 하는 것도 어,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지 꼭 그렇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물론 이제 변호사가 대리하는 변호사가 있다면은 변론을 해서 좀 더 유리한 그런 결과를 낳도록 하겠죠. 여하튼 어, 그 퍼센테이지는 그렇습니다. 삼십 대 오십으로 퍼센테이지가 나아가고, 자, 그러면은 아내도 수입이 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내도 수입이 있는 경우에는 역시 어, 조금 전에 사용했던 육천, 삼천이라고 하는 비용을 어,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남편의 삼십 퍼센트인 경우에는 이번에는 천팔백 불, 아내의 오십 퍼센트는 천오백 불. 그러니까 남편은 아내에게 한 달에 삼백 불을 지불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러면은 어, 결과적으로 남, 아내는 삼천삼백 불이 되는 거죠. 한 달의 수입이. 어, 남편은 한 달의 수입이 오천칠백 불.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어, 맞춰져 나가는 것이죠. 어, 물론 이제 아내가 더 수입이 많다면은 뭐 서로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아내가 수입이 적은 경우, 반 정도 되는 경우에 약간은, 어, 줘야 됩니다. 그 이제 미성년 자녀가, 자녀가 없는 경우, 이런 식으로 약간씩 그 차이가 좀 나기, 미묘한 차이가 나긴 하는데, 여하튼 이런 것들은 양육비에서 그 차이를 알 수가 있는데, 양육비는 상당히 복잡합니다. 어, 계산하는 방법이. 그래서 버지니아 가정법 이십 다시 백팔 점 이를 적용하게 되는데, 나중에 혹시 뭐 구글 서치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십 점 다시 일공팔 점 이 버지니아 코드라고 해서 집어넣어 보시면은 나옵니다. 그게 굉장히 그 길어요. 복잡하고, 복잡하고 긴데, 그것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를 지불을 해야 되는지.
음, 그 다음에는 변호사비가 있겠죠. 변호사비는 어, 능력이 되는 사람이 능력이 안 되는 사람에게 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남편이 돈이 많다, 아니면 무슨 비즈니스를 한다, 그래서 월 수입이 많다, 아, 그리고 뭐 비즈니스도 있고 집도 있고 그런 경우 상당히 재력가잖아요. 그, 그런데 아내는 뭐 갖고 있는 게 별로 없다. 그런 경우에는 변호사비를 누군가 내야 되는데 아내는 낼 수 있는 능력이 안 됩니다. 먹고 살기도 바쁜데 아니면 생활비도 없어갖고서 힘이 드는데, 어, 그럴 경우에는 어, 남자가 돈을 내줘야 되겠죠. 어, 변호사비가 뭐 몇만 불이 들었든 뭐 앞으로 얼마가 될 것이 됐든 어느 정도는 변호사비를 주어서 어, 물론 이제 몇천 불에서 몇만 불까지 어, 가는 경우를 제가 어, 뭐 여러 가지 다른 사례들을 보았는데, 여하튼 남자의 재력에 따른 것이죠. 남자의 재력이 어떤가를 보아서 어, 그 남자의 재력이 어, 변호사비를 줄 수 있는 능력이 된다. 아, 그럴 경우에는 뭐 줘야 되겠지. 그래야지 여자도 어, 소송 계류 중인 동안에 생활비를 갖고 생활을 하고 양육비를 갖고 아이들을 기르고 변호사에게 돈을, 변호사에게 돈을 주어서 변호사가 계속 소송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아, 그게 물론 어, 뭐 앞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뭐 여자가 바람을 피워갖고서 남자가 이혼을 요청을 했는데 이제는 남자 변호사비까지 줘야 된다. 어마어마한 하, 고통스럽죠. 그런 상황까지 이르러, 이른다면. 어, 하지만 어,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혼을 하게 되면은 이혼 확정되는 때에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어, 보상을 받을 수는 있겠죠. 어떤 식으로든지. 어, 그런데 기억하셔야 될 것이 버지니아에서도 그렇고 다른 많은 주에서 어, 이혼을 권장하지는 않아요. 이혼을 어, 쉽게 만들어주진 않아요. 가능하면 쉬-, 이혼하기가 좀 어렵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어, 돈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과정이 기니까 복잡해서 사람들이 이혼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면 이혼을 하려고 그러다가도 아휴 그냥 뭐 지내다 보니까 뭐 그놈이 그놈이다. 아니면 뭐 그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을 찾을 수가 없을 것 같다. 아니면은 뭐 그동안의 오해가 풀려서 아, 다시 결합을 해서 함께 사는 경우를 보는데, 아, 나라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래요. 사람들이 결혼을 해서 아이들을 놓고 뭐 집을 사고 경제 활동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경우에 나라가 든든해져요. 어, 그게 바로 미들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어, 뭐 엄마 아빠 그 애들 뭐 둘 셋 놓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어, 가장 이 어떤 이 나라를 받쳐주는 기둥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기둥이 되어서, 어, 이 경제 활동도 하고, 어, 나라에 세금도 내고, 어, 그러는데 이혼을 하면 자꾸 가족이, 가족이 잘라져요. 가, 가정이 깨지고. 그럼 이혼을 해서 싱글이 늘어나면 오히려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은 싱글들은 집을 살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집을 안 사지. 그리고 아이들을 안 놓지. 아이들이 있다 그래도 제대로 기르지 못하지. 어마어마한 손해죠. 사실은, 어, 나라 입장에서는. 어, 그것은 뭐 버지니아 주에서 봤을 때도 그렇, 그렇고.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혼은 어렵게, 결혼은 쉽게.
그렇게 합니다. 아, 그렇게 그게 에, 뭐 나라를 어, 관리하는 어, 운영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여하튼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 변호사비도 줘야 되고 생활비도 줘야 되고 양육비도 줘야 되고 어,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그것이 힘드니까 아, 이혼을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하튼 이렇게 됐든 아, 저렇게 되었든 뭐 나는 이혼을 하겠다, 나는 무조건 이혼을 해야 되겠다, 나는 이 사람하고는 도저히 살 수 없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죠. 어, 얼마가 들든지 어, 또 어느 정도의 복잡함이 있든지 괴로움이 있든지 이혼을 하는 것이죠. 어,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아, 결혼을 잘못한 본인이 예, 가장 큰 원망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어, 그리고 물론 아, 상대방도 잘못했죠. 어, 잘한 것은 없는데 여하튼 그렇다 그래서 뭐 어떡하겠습니까? 아, 아, 이혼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이러한 것들을 아, 다 각오를 하고 아, 진행을 해야 되겠죠. 아, 여기까지 임시생활비에 대한 아, 이야기였고요. 아, 어, 다음번에 또 추가로 더 다른 어, 뭐 유익한 아, 그러한 법률 이야기를 가지고 말씀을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아, 꼭 기억하실 것은 음, 제가 이 말씀드린 내용들은 어, 법률 조언이 아닙니다. 아, 뭐 인포메이션, 어, 정보 차원에서, 지식 차원에서, 또 흥미 차원에서 어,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저는 버지니아하고 메릴랜드에서 어, 지금 현재 활동을 하고 있는 미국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 반가웠고요. 아, 다음 어, 또 다른 비디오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